황영웅 씨와 탑6의 활동 소식은 항상 팬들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듭니다. 그들의 활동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며 무대 위에서의 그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는 팬들을 항상 감동시킵니다. 최근 탑6가 JTBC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미 많은 팬들이 이 프로그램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JTBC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들의 능력을 증명해온 방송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 프로그램 역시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에게는 탑6와 TV조선과의 전속계약 종료 소식이 아쉬운 뉴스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황영웅 씨를 비롯한 탑6 멤버들은 솔로 활동을 시작한다는 소식으로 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솔로 활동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팬들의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는 최근 인터뷰에서 탑6와 함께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소중하게 여긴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그와 탑6 멤버들 사이의 높은 동료애와 깊은 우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이 TV조선과의 전속계약을 동시에 해지했다는 사실은 그들 사이의 높은 동료애를 더욱 확실히 증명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는 형님, 슈가맨, 팬텀싱어 등 JTBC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들의 활약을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흥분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JTBC 대표의 발언을 통해 알게 된 탑6만을 위한 새로운 프로그램 제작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기대감을 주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BTS의 In the 숲과 같은 형식으로 제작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통해 팬들은 탑6 멤버들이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할지 상상하게 됩니다. 그들의 일상과 무대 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은 탑6 멤버들과 더욱 깊은 감정적인 유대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황영웅 씨의 소속사는 아직 이 프로그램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팬들은 높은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항상 완벽하고 그들의 노래와 퍼포먼스는 항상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황영웅 씨와 탑6의 새로운 활동을 기대하며 그들이 우리에게 선사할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